아멘. 오늘 잠언 삼십 장 팔 절로 구 절 말씀으로 우리 함께 하시겠습니다. 두 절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천천히 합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어, 지난주에 잠시 말씀드렸지만 잠언의 말씀을 묵상할 때는 우리가 배경과 그 말씀의 배경과 context, 그리고 종말론적인 신앙의 관점에서 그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우리는 발견해야 한다라는 것을 마음에 품으시고 오늘 잠언 삼십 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인물들이 참 많습니다. 뭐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 전체가 기도에 의한 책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겠지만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창세기 십팔 장 멸망하려는 소돔을 향해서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아브라함, 또 모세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서 아론과 훌과 함께했던 기도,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라고 하실 때 멸하지, 멸하지 마시라고 간구하는 기도, 또 이외에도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 또 하루에 세 번씩 정해놓고 기도를 드린 다니엘, 또 기브온을 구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기도했던 것, 다윗, 솔로몬, 엘리야, 히스기야, 예레미야, 느헤미야, 뭐 수도 없습니다. 그 많은, 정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만 의지하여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들을 성도님들은 모두 잘 기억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인물들은 성경에 참 자세하게 이 인물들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언제 무엇 때문에 왜 기도를 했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고 그분들의 기도를 이해하기가 조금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굴이 기도한 잠언 삼십 장은 어, 야베스와 마찬가지로 우리 역대상에서 묵상했던 야베스의 기도와 마찬가지로 아굴과 야베스는 그 본문 외에는 성경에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만을 가지고 성경을, 그분의 기도를 이해하기는 사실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일 절로 돌아가시면 이 말, 일 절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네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야겔, 아굴, 이디엘 그리고 우갈입니다. 여기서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잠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솔로몬이 저자라고 알고 있죠. 그러나 오늘 삼십 장은 누가 저자인가? 아굴이 저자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장은 루무엘이라는 왕의 어머니가 저자로 되어 있는데 많은 주석가들은 이 루무엘이라는 사람이 솔로몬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밧세바가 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누가 저자이든지 간에 성경에 기록된 이 잠언의 말씀들은 솔로몬과 여러 사람들이 지혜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인데 후세의 역사가들이 이 말씀들을 쭉 정리하면서 정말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기록해서 남아야 될 가치가 있다라고 충분히 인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잠언서에 올라온 것입니다. 분명히 모르긴 모르겠지만 이디엘과 우갈이라는 사람이 아들인지 제자인지는 모르지만 아갈이 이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 효과는, 그 임팩트가 상당했었다는 것을 분명히 그때 학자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잠언 삼십 장에서 이 전체의 잠언 삼십 장을 흐르는 분위기는 일 절에서 사 절로 묵상하시면 알 수 있는데, 제가 한 가지만 여기서 덧붙이면 어, 조금 전 일 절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아, 아굴이 두 사람에게 준 교훈이다 라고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거의 모든 번역본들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히브리어는 자음밖에 없고 띄어쓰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끌, 끌, 끊어서 읽느냐에 따라서 참 해석이 분분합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에는 해석이 좀 다르게 되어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은 성경은 영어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The man declares to Ithiel To Ithiel and Ucal. 지금 우리가 읽은 그대로죠. 이칼, 어, 이띠엘과 우칼에게 주는 교훈이다 라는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번째 나오는 번역이 간혹 보입니다. 저는 여기에 좀 어, 묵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The man declares, I'm weary, O God. I'm weary, O God, and worn out. I'm worn out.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아굴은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를 간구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자신의 힘이 완전히 빠지고 나약해졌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씩이나 하나님, 하나님, 저는 곤고합니다. 저는 무기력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굴은 뒤에 나오는 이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짐승만다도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총명하지 못해요. 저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물론 없습니다. 그의 겸손한 마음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겸손이란 말을 세상적으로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위치보다 자신을 낮추는 것이라고. 내가 이 정도 위치가 있는데 내가 그보다 낮게 보이려고 하고 노력하는 것. 그러나 성경에서 정의하는 겸손은 그게 아닙니다. 성경에서의 겸손은 나의 위치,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겸손이라고 합니다. 그 말은 나는 죄인이고 내가 낮출 것도 없는 이미 낮아진 사람이라는 것을 시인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세상적인 definition에 의하면 자신의 위치보다 나를 낮추는 게 겸손이라면 이미 역설적으로 나는 이미 어느 정도 올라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적으로는 그것이 절대로 겸손이 될 수 없고 죄송하지만 교만입니다. 그리고 아굴은 오 장 육 절, 오 절 육 절에서 자신의 겸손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부족함을 고백한 후에 선포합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다. 두 번째, 하나님은 나의 방패이시다. 세 번째, 하나님 말씀 외에 어떤 것도 필요 없다 라고 단언하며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부족한 내가 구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다. 강력한 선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아굴은 칠 장과 칠 절과 구 절에서 이제 하나님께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잠깐 그 간구의 기도를 보기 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를 할 겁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기도하실 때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아굴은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먼저 주님 없는 나는 곤고한 자임을 고백하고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간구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선한 것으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아굴이 드렸던 기도를 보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헛된 것과 거짓된 것을 내게서 멀리 하오시옵소서. 두 번째는 가난하지도 않고 부하지도 않고 나에게 필요한 것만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정말 겸손하고 너무나도 소박한 기도 제목 아니겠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구약의 기도의 인물들은 대부분 말씀드렸다시피 기도를 하는 이유와 상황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조국을 위해서, 조국이 전쟁터에서 이기기 위해서, 또는 심판받은 조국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해서, 또 아들을 얻기 위해서 등등 비교적 분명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아굴의 기도는 어떤 상황인지 몰라요. 많은 주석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마도 아굴은 일상을 사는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한 기도였을 것이다. 너무 멋진 해석 아닙니까? 왜냐하면 잠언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잠언은 우리가 세상에서 일상적으로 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설득력 있는 해석에 저는 동감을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평범한 일상 속에서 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와 함께 살아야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굴이 오늘 평범한 자신의 일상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 구했던 이 기도의 제목을 우리는 주시해야 합니다. 어떤 기도를 드렸냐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헛된 것과 거짓을 내게서 멀리 하게 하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꼭 필요한 것만 채워 주십시오. 어떤 주석가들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아굴이 평상시 사는 동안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설 수 있을까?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에 만족하고 자족하고 절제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을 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대목에서 여러분들 어떤 기도가 생각나십니까? 열왕기상 삼 장 솔로몬의 기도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모든 부귀 영화를 가졌던 솔로몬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이 구할 것을 구하라고 하셨을 때 그는 지혜만을 구했습니다. 그 지혜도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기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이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거룩하게 서기 위해서 기도했던 또 하나의 소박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매일 평범한 것 같은 일상 속에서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가 무엇일까요? 아굴의 기도가 아닐까요? 여기에서 이십, 삼십 장이 끝났으면 좋을 텐데 이십구 장도 마찬가지로 구 절 이하에 끝날 때까지 아주 긴 말씀들이 나옵니다. 아주 랜덤하면서도 서로 연결되지 않는 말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동물들도 나오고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십 장의 이 맥락과 아굴이 기도했던 이 아굴의 마음, 이것들을 묵상하시면서 한번 이것을 읽어보시면 감이 잡힙니다. 제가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많은 것들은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하나는 불효, 위선, 교만, 탐욕과 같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 또 다른 하나는 비록 미약하지만 개미, 사바와 같이 정말 미약한 동물들이지만 겸손하고 근면하고 담대하고 안식처를 찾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이 나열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특별히 두 가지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사반의 은신처, 또 도마뱀의 담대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은신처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여기서 영원한 나의 우리의 은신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담대함, 도마뱀의 담대함을 읽으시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온 열방에 전파할 수 있는 담대함을 읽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만을 위하여 기도하고 행하신 분임을 우리는 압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라고 십자가상에서 드린 기도가 이 모든 기도를 함축합니다. 우리가 묵상한 잠언 삼십 장의 말씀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루하루 일상생활의 삶을 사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그분 앞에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아굴처럼, 지금 아굴이 저희에게 보여준 교훈처럼 먼저 우리 자신을 성찰하십시다. 그리고 나의 한계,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십시다. 그리고 그분만 의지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은혜에 자족하고 절제하며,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내 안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을 생각하며 그분의 영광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해서 살겠다고 우리 결단하십시다. 하나님의 성품과 대적되는 모든 나쁜 것들은 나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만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못된 사탄들아, 우리의 안에서 나쁜 것들을 다 물러나가라. 나를 떠나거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서 물러가거라. 담대하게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그래서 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면서 그분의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온 열방에 담대하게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